아니, 카오방에서 베르랑 자룬 먹었다는 사람들은 도대체 어떻게 먹은 거야? 안 나오는데? 씨. 나와야 먹지. 여기서 어떻게 먹었다는 건지 모르겠다, 진짜. 탈봉! 제발, 투투투! 투투투 가자. 제발. 하, 투투투 가자. 투투투. 오! 대박, 대박! <laughs> 투투투 나왔다. 대박. <laughs> 지렸다, 씨. 와, 씨, 투투투가 뜨네. 어, 지금 이일일이에요. 이일일인데, 와, 투투투 나왔다. 대박. <gasps> 지려버려. 바로 바꾼다, 씨. 행복디야. <laughs> 행복디야 간다. 어? 탈봉이다. 아유, 아이제나트. 투투투 나오나? <laughs> 투투투. <laughs> 졸라 구린 거 나오네, 씨. 개망, 개망. 개망, 씨. 야, 진짜, 이렇게 나오네, 이게. 지려버렸다. 뒤에서 일 등 나왔네. 아, 진짜. 야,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? 너무하네요.